안녕하세요. 오늘은 검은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검은콩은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검은콩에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 중 하나이며, 식이섬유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검은콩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데 당의 흡수를 늦추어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검은콩은 비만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검은콩에는 지방을 분해하여 에너지로 사용하게 하여 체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검은콩에는 높은 영양가가 있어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검은콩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특히 눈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A와 눈의 노화를 방지하는 비타민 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눈 건강에 중요한 미네랄인 아연이 함유되어 있어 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검은콩에는 비타민 비원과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 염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검은콩을 섭취할 때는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고 염산 함량을 줄이기 위해 물에 담가두거나 삶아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검은콩은 단백질 함량이 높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들이 과도한 섭취를 하면 소화불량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검은콩을 섭취할 때는 적당한 양을 섭취하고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콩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을 취향에 맞게 섞어 먹거나 검은콩을 이용해 요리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검은콩 샐러드, 검은콩 찜, 검은콩 죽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며 검은콩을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를 검색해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검은콩을 비롯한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